자, 이제 1,200만 명대 외래 관광객이 입장하고 계십니다. 네, 맞이해주시고 다시 한번 환영의 박수 부탁드리고 크게 뛰어드리겠습니다. 편하게 앉아계신 여러분, 편하게 모습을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나라가 처한 어떤 국토지리적 환경을 봤을 때 저희가 삼면이 바다고 또 육로로는 또 이게 우리나라를 들어올 수 있는 기회가 막혀 있다는 점을 봤을 때 이 1200만 명의 숫자는 다른 나라에서 육로로 해서 관광객을 유치할 수 있는 나라에 비교해서는 2천만 명 이상의 큰 어떤 값어치가 있는.
세계 경제 포럼이 발표하는 국가 관광 경쟁력 순위에서 우리나라는 2011년 32위에서 2013년 25위로 7단계 올라서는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이는 정부의 다각적인 관광산업 육성 정책이 밑거름이 되었다고 확신을 합니다.
세계 제주!
我现在还没缓过味儿来呢，主要是太激动了，然后也太开心了，然后除了感谢，我就感谢吧，非常感谢大家。
우리가 좀 더 관광산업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또 모든 그 외래 관광객들은 물론이고 내국인 관광객들에게도 좋은 그 서비스와 우리가 친절함을 이렇게 베풀어서 더 많은 관광산업을 통해서 우리 국가가 더욱 발전하는 이러한 그 기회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